인터넷 보안 첫 번째 방어선. 임박한 디지털 아마겟돈에 맞서 인터넷 보안은 우리의 첫 번째 방어선이 됩니다. 이제 디지털 요새를 강화하고 취약점을 보완하며 온라인 생활에 대한 경계를 늦추지 말아야 할 때입니다. 일. 업데이트 강화. 모든 디바이스와 소프트웨어에 최신 보안 패치를 적용하여 최신 상태로 유지하세요. 해커는 종종 오래된 시스템을 악용합니다. 이. 다단계 인증 엠에프에이. 가능한 경우 엠에프에이를 사용하세요. 이렇게 하면 여러 가지 형태의 인증을 요구하여 보안을 한층 더 강화할 수 있습니다. 삼. 비밀번호 관리. 비밀번호를 재평가하세요. 각 계정마다 강력하고 고유한 비밀번호를 사용하고 평판이 좋은 비밀번호, 비밀번호 관리자를 사용하는 것이 좋습니다. 사. 스스로를 교육하세요. 최신 사이버 위협과 사기에 대한 최신 정보를 확인하세요. 지식은 사이버 공격에 대항하는 강력한 무기입니다. 오. 데이터 백업. 중요한 데이터를 안전한 오프라인 위치에 정기적으로 백업하세요. 이렇게 하면 공격을 당하더라도 데이터를 안전하게 보호할 수 있습니다. 저도 이거 잊고 있었는데 해야 되겠네요. 육. 피싱 인식. 피싱 이메일과 의심스러운 링크에 대해 주의를 기울이세요. 클릭하기 전에 발신자의 진위 여부를 확인하세요. 칠. 방화벽 및 바이러스 백신. 방화벽과 바이러스 백신 소프트웨어를 설치하고 정기적으로 업데이트하여 malware와 침입으로부터 보호하세요. 와이파이 보안. 홈 와이파이 네트워크가 비밀번호로 보호되고 더블유피에이 쓰리 암호화를 사용하는지 확인하세요. 구. 개인정보 설정. 소셜미디어 계정 및 기타 온라인 플랫폼의 개인정보 보호 설정을 검토하고 조정하세요. 십. 정기감사. 온라인 상태 및 계정에 대한 정기적인 보안 감사를 수행합니다. 인터넷 보안은 일회성 노력이 아니라 지속적인 노력이라는 점을 기억하세요. 폭풍이 빠르게 다가오고 있지만 올바른 예방조치를 취하면 이를 극복할 수 있습니다. 궁극의 각성, 마음 지키기. 디지털 라이프를 안전하게 보호하는 것은 폭풍에 대비하는 한 측면에 불과합니다. 마찬가지로 중요한 것은 허위 정보 조작 심리전의 공세로부터 마음을 보호하는 것입니다. 미디어 literacy. 신뢰할 수 있는 출처와 잘못된 정보 및 선전을 구분할 수 있는 비판적 사고 능력을 개발하세요. 이 사실 확인, 정보를 공유하기 전에 확인합니다. 잘못된 정보는 들불처럼 퍼져 혼란을 야기할 수 있습니다. 삼. 정서적 회복력. 온라인 조작에 사용되는 감정적 유발 요인을 인식합니다. 선정주의에 맞서 침착하고 이성적인 태도를 유지하세요.
사. 마음 챙김. 마음 챙김을 연, 연습하여 마음을 다스리고 감정적인 조작에 저항하세요. 오. 화면 시청 제한, 시간 제한. 폭풍이 몰아치는 격동의 시기에는 화면 사용 시간과 디지털 소비를 줄이세요. 육. 커뮤니티 참여. 신뢰할 수 있는 친구 및 가족과 연락을 유지하여 이 어려운 시기를 함께 이겨낼 수 있도록 서로를 응원하세요. 궁극적인 각성은 기기를 보호하는 것만이 아니라 디지털 혼란에 수반될 수 있는 심리전에 대한 정신적 방어력을 강화하는 것까지 포함한다는 것입니다. 자기를 보호한다는 것은 이 마음 챙김이나 이런 것도 우리가 공부를 많이 할 때나 이게 자기를 챙길 수 있고 디지털 혼란에서 자신을 보호할 수 있는 겁니다. 그래서 끊임없이 돌아가는 흐름을 빨리빨리 캐치하시고 정보를, 정보가 생명력입니다. 그래서 우리 제가 여러분들한테 빨리빨리 알려드리는 것입니다. 제일 먼저 알려드리는 것입니다. 어, 좋아요, 구독, 알람으로 응원해주세요. 꼭요. 어, 소설 쓰는 시인 사진작가 신현림이었습니다. 새로 시작했어. 새문명 시집 많은 관심 부탁드립니다. 백십사 쪽 해장 총정리를 해놨습니다. 음식은 육십칠 쪽, 육십육 쪽도 같이 봐주세요. 고맙습니다.